이제 소인은 가도 되옵니까?
그래, 잘 가거라. 이거면 귀비를 사지로 몰아넣는 데 충분하지.
연상궁!
어서 시신을 내리거라.
연상궁! 연상궁! 연아야! 이게 무슨 일이야, 연아야! 연상궁! 연아야! 연상궁! 연아야! 연아가 자교를 하다니.
아침에 목을 매단 시신이 발견되었다 하옵니다.
내가 황궁 밖으로 나가게 해주겠다고 약속까지 했거늘.
주변 나인들을 탐문했사온데 전혀 그럴 낌새가 없었다옵니다.
날 돕기로 한 걸 황후가 알아챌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연아의 시신이 어디 있습니까? 독만태감, 때마침 잘 오셨습니다. 내 기니
연화가 귀비마마를 원망하는 글을 써놓고 죽었습니다. 아무리 연화가 밉상이라지만 마마께서 그러실 수는 없습니다.
연화가 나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마마를 황궁 안에 들이는 데는 저도 한 몫을 했습니다. 마마의 임신 사실을 제가 숨겼으니까요.
독만태감!
제가 마마를 도운 이유는 타나실리의 횡포를 눈뜨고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헌데 지금 마마께서는 타나실리와 다를 바가 없으십니다.
말씀 삼가하게.
만일 제가 태후마마의 편에 서서 귀비마마의 비밀을 폭로한다면 그때는 어찌하실 겁니까?
비밀을 폭로할 생각이라면 내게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하지도 않았겠죠.
마마의 속마음을 알고 싶습니다. 내가 알던 예전의 그런 정의로운 사람인지 아니면 탐욕에 사로잡혀
연하는 자결이 아니라 타살입니다. 두고 보세요. 내가 진실을 밝혀서 저들의 악행을 만천하에 드러낼 것입니다.